네, 안녕하세요. 은애의 소반입니다. 오늘 이 삶은 고구마가 있어요. 고구마 삶아놓은 게 이렇게 남잖아요. 그러면 요거 가지고 그 맛탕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자, 일단은 제일 작은 고구마인데 이제 삶은 고구마 5개 남아서 5개 준비했고요. 자, 요거를 껍질째 쓸 거예요. 껍질째 깨끗하게 씻어 갖고 삶은 거니까 여기 끝에는 이렇게 잘라내고 요거를 한 요 정도, 너무 얇게 쓸면은 부서질 염려가 있으니까 이렇게. 고구마는 밤 고구마고요. 자, 요것도 여기는 이렇게 쓸어주고 버리는 거죠. 네, 이렇게. 자, 이제 이렇게 준비가 됐어요. 요거를 자, 예열된 팬에 식용유를 이렇게 두르고요. 금방 썰어 놓은 삶은 고구마입니다. 삶은 고구마로 하게 되면은 시간도 단축이 될 뿐더러 또 이제 금방 하고, 네, 더 맛이 있어요. 하기가 더 훨씬 용이롭죠? 이렇게 한번 뒤집어주고, 네, 이렇게 뒤집어주고, 너무 막 얘를 뒤적뒤적 하면은 이제 부서지니까, 네, 그리고 이제 크기도 요 정도로 하니까 딱 좋네요. 요거는 고구마, 삶은 고구마인데 밤 고구마예요.
삶은 고구마로 하게 되면 그 맛탕할 때 그 튀겨내는 그 번거로움이 없고, 네, 이렇게 해주면 아주 좋아요. 쉽고 맛있고. 자, 이제 이렇게 됐죠. 불은 이 정도 됐을 때 조금 중약불로, 중불로, 네, 처음엔 센 불이었고 지금은 중불로. 자, 이 정도 됐잖아요. 이제 이렇게 돌려주면서 앞뒤로 이렇게 그냥 계속, 불은 이제 중불로 이제 했어요. 고구마 맛탕 간식으로 아주 좋죠. 이게 삶은 고구마이기 때문에 이 정도만 하면 이제 됐어요. 이제 기름에 코팅하듯이 이제 이렇게 이제 골고루 이렇게 하면서 부서지지 않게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자, 이제 이거를 불 끄고 이렇게 이제 펼쳐놓고 여기다가 이게 있잖아요. 이제 그 시럽을 여기다가 이제 붓게 되면은 이게 이제 붙거든요. 이제 식으면서 식용유를 이렇게 조금만 넣어주면 나중에 식었을 때 붙지가 않죠. 이렇게 딱딱하게 굳거든요, 나중에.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좀 떨어뜨려 놓고, 됐어요.
설탕은 하얀 설탕을 쓰는 게 좋아요. 근데 하얀 설탕이 없어서 요 황설탕 원당 요거 씁니다. 5개, 6개. 식용유 2숟가락, 이 설탕은 6개. 불은 센 불입니다. 타지 않게 요거 이제 봐가면서, 이거 숟가락으로 저으면 안 되고요. 이 숟가락으로 저으면 안 돼요. 요거는 이렇게 이걸 들고 탈 것 같으면 살짝 위로 올리고, 가급적 이거 할 때는 하얀 설탕으로 하는 게 좋고요. 여기 이렇게 뽀글뽀글뽀글 가운데까지 올라오면은 기포가 가운데까지 다 올라오죠. 그러면 이제 불 된 거예요. 불 끄고, 자, 이제 이거를 어느 정도 많이 말고 살짝만 식은 다음에 여기다가 부어야 되거든. 여기다가. 그러니까 요거를 바깥에 베란다에다가 잠깐 식혀야겠어요. 자, 이제 요거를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부어줍니다. 이렇게 실처럼 이렇게 우러나잖아요. 여기 실 보이잖아요. 여기 실. 요게 뭐냐면 바스라 그래. 바스. 바스. 중국 요리로 중국 이제 실처럼 늘어난다 해서. 그래서 이게 이제 <clears throat> 어떻게 보면 맛탕도 되지만 이렇게 지금 실처럼 늘어나고 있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요새 바스, 고구마 바스라고 많이 유행해요. 네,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어요. 이렇게 실처럼 나오네요. 자, 이렇게 붙으니까 식으면서 이렇게 딱딱하게 붙거든. 이게 좀 떨어뜨려 놔야 돼.
서로 이게 붙는 성질이 있어서 네, 이렇게 해서 간식으로 네, 쉽고 맛있는 집밥이었습니다. 네, 마친 시간 되세요.